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수단을 아낌없이 줘야 돼요. 응? 그 줄 게 뭐냐? 이거예요. 취득세, 금융규제, 그 다음에 보금자리, 분양가 상한제, 양도소득세, 재건축, 세계 최초 이런 거 다 풀어. 다 풀어가지고 무조건 시장을 살려야 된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 병원에서 숨이 헐떡거리고 막 이러고 있으면 뭐 200볼트가 몸에 좋겠어요, 그게. 그래도 갖다 빼잖아요. 이러면서 혹시 깰까 해서. 자, 이런 상태냐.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부동산 관련되는 금융 관련되는 정책 수단을 아낌없이 다 풀어. 자, 그래서 살려야 되냐? 아니면 아직은 뭐 괜찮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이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아주 지금 요 한 달이 중요한 시기거든요. 왜냐, 새 정부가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할 거냐, 여기에 따라서 어떤 정책으로 갈 거냐가 지금 기로에 서 있거든요. MB 정부가 출범할 때 그 전까지 MB 참여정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진짜 욕 많이 했거든요. 하여튼 데모시 어떻고 하여튼 그래서 MB 정부가 출범할 때 기존에 있는 규제는 획기적으로 다 푼다 그랬거든요. 다 없앤다. 그래가지고 종부세, 하여튼 양도소득세, 취득세, 그 다음에 이제 재건축에 대한 규제 이런 거 다 풀겠다 했는데 딱 출범해가지고 딱 풀려고 보니까 막 오르는 거예요. 2008년 초반에 막 오르려 그래요. 그래서 못 썼어요. 못 쓰고 있었는데 2008년 6월부터 첫 번째 대책이 나왔는데 미분양 대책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 10월에 그저 서프라임 모기지가 터진 거잖아요. 그 터지기 전까지 MB 정부가 새로 출범해도 참여정부 때 그때 MB 정부 얘기하는 대못, 하여튼 규제의 대못을 못 풀었어요. 왜 그러냐? 풀려고 말만 딱 꺼내면 팍 오르고 재건축도 오르고 이것도 오르고 그래서 못 풀었거든요. 그러다가 IMF가, 아니, 세계 금융 서프라임 모기지가 터지면서 그때서야 풀었거든요. 왜냐면 그때는 뭐 살려야 되니까. 자, 그런데 지금 <clears throat> 시점은 세계 경제가 위기 시점이냐? 지금 그래서 특단의 대책을 내야 되느냐 안 내야 되느냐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보수 신문이나 또는 이제 민간 업계나 이런 데서는 지금 이제 인수위원회다 막 계속 넣는 겁니다. 이거 풀어라 저거 풀어라 이거 안 풀면 큰일 난다. 이래가지고 모든 거를 다 지금 내놓으라는 거거든요. 지금 이제 인수위원회에서 요거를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 많지 않아요. 지금 서승환 교수라고 연대 교수, 그거 한 명만 부동산이지 그거 나중에 들어온 전문위원도 부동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그 판단을 도대체 누가 할지를 잘 모르겠어요. 상당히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저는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이제 2007년 1월이 고점이라고 대부분 보는데, 수도권은 서울은 이제 2008년 5월이 고점이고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실질금리로 봤을 때 경상을 그런 경상으로 보면, 그러니까 경상으로 보면 올랐고요. 오히려 실질로 보면 약 한 18%, 17%좀 떨어졌어요. 무슨 말인가 하면 금리가 물가 상승률이 있으니까 매년 한 5%쯤은 올라줘야 되는데 집값이 안 올랐으니까, 그러니까 그 말은 서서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. 미국 같은 경우는 푹 떨어진 거잖아요. 그게 떨어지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부 기간 동안에 거래가 거의 중단된 적이 있죠. 2008년이나 또 2011년 말 뭐 이런 거, 뭐 이런 거래가 중단된 적이 있는데 팍 떨어졌다 다시 이제 회복되고, 그렇지만 가격이 폭락하진 않았. 물론 이제 폭락한 데는 어디냐? 너무 많이 올랐던 이제 대형 아파트 단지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 제도들을 완전히 지금 폐기할 거냐 이런 겁니다. 지금 그래서 요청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요, 취득세 감면인데 취득세는 사실 지금 또 감면 중이거든요. 이제 원래는 4%인데 9억 원 이하에 대해서 2% 중이에요. 2% 중인데 이걸 더 치자는 거거든요. 얼마로 깎자는 거냐? 지금 이제 요거를 지금 진영 지금 이제 인수위 부위원장 이 양반이 이제 지방세 특례법을 제안했는데 거기서 지금 2%를 1%로 요 중간 구간을 하나 넣어가지고 12억 원까지 4%를 2%로 여기 5% 요렇게 해서 요 9억 원 이하가 우리 전체 주택 아파트의 한 90%쯤 돼요. 전체 아파트 이 대부분을 1% 낮추자 이런 겁니다. 사실은 뭐 낮추면 좋은데 문제는 이 세수 부족. 이게 이제 지방세, 특히 이제 시도세잖아요. 시도세 세수에 지금은 약 한 15%에서 20%쯤 되는데 얘를 반으로 줄이는 거잖아요. 물론 거래가 안 되면 이것도 없지만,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지금 논란이 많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세금 중에서 부동산 관련된 세금 중에서 그나마 그래도 이 진보 쪽이라 그러나 하여튼 민주당에서 이 동의한 거는 취득세 감면이에요. 그거 말고는 이제 보유세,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얘인데, 양도소득세는 개발이익에 관련되는 거고, 보유세는 원래 우리 부동산 정책의 기본 세금은 보유세는 강화하고 거래세는 낮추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보유세가 이 정부 들어가지고 이 종부세라든지 뭐 이런 게 다 낮춰졌기 때문에 더 낮추자 얘기를 차마 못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 취득세는 그나마 좀 줄여주자 이런 게 있고, 그래서 실제 세계 최초 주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아예 면제한다 이런 것들을 공약으로 지금 내놨다. 그 점에서 보면 아마 취득세가 감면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실제 이제 감면이 보시면요, 2010년에, 2011년에, 2012년에도 계속 감면이 됐거든요. 요때 이제 2012년에 워낙 거래가 중단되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3개월만 했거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2013년에 지금 1월에 감면이 스톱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거래가 지금 팍 떨어져 있는 중이죠. 그러니까 지금 빨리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다시 이제 앞에 거래한 것도 다시 살리자. 뭐 이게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 아마 이거는 되지 않을까.
근데 오늘 신문 보니까 1년 연장 통과됐다고 하더라고요.